안녕하세요. 구름도사 이룬 홍진보입니다. 제가 이번에 사주 노래방이라는 유튜브 채널을 만들었습니다. 사주 노래방은 매주 금요일 밤 9시부터 2시간가량 생방송으로 진행됩니다. 무료로 사주도 보고 노래도 하고, 상담 신청은 사주 노래방을 검색하고 들어오시면 홍보 동영상 첫 방송분에 자세하게 나와 있습니다. 구름도사의 사주 노래방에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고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구름도사 이룬 홍진보입니다. 오늘 시간 월간운세 시간입니다. 월간운세 마지막 시간 개띠 돼지띠예요. 22년 임인년 6월입니다. 양력 6월, 음력 5월 월간운세입니다. 개띠 대길 돼지띠 길입니다. 우리 월간운세 마지막 시간, 이렇게 둘 다 좋게 나와서 기분이 좋네요. 그렇지만 이 좋다고 다 좋은 거 아닙니다. 나쁜 사람들 있죠. 악인들은 해당 사항이 안 돼요. 나쁘게 사는 사람들은 좋은 운이 와도 좋은 걸 받을 수가 없습니다. 자, 그러면 가겠습니다. 자, <coughs> 개띠 대길, 대길이야. 본월 운세 삼합공주야. 예. 인오술 해가지고 지금 5월이니까 인오술로 삼합이 들어왔어요. 삼합공주가 됐어요. 그래서 선인내조 해서 신선이 와서 날 도와주니까, 신선이 아주 귀한 사람, 높은 사람이 와 도와주니까 봉흉화길이야. 이 흉한 일을 만났는데도 완전히 길한 일로 다 바뀐 거야. 선인이 와주니까 나한테 지금까지 안 좋은 일이 온 것도 <coughs> 좋은 걸로 완전히 다 바뀌어. 신선이 와서 도와주고 신들이 와서 도와준다 이거야. 네. 그 다음에 선심호덕이야. 제사형통이야. 내가 착한 마음과 좋은 덕을 베풀었으니, 착한 마음으로 좋은 덕을 베풀었으니 모든 일이 제사, 모든 일, 내가 하고 있는 모든 일 다가 형통하게 다 풀리는 거야. 만사형통으로 풀린다 하는 거야. 그 다음 투기 투자, 투기를 하거나 투자하는 일에는 만금희롱이야. 천금희롱도 아니고 만금희롱이야. 옛날에 천금희롱이라면 참 많은 돈인데 만금희롱이야. 그러니까 자기 그릇에 맞게끔 최고의 돈을 주물를 수가 있다. 내 팔자에 1,000만 원이 최고의 돈이라면 1,000만 원을 주물를 수가 있고, 억대의 돈을 주물를 수면 억대의 돈을 주물를 수가 있다. 그 사람의 그릇에 맞게끔 그 돈을 손을 놓고 희롱을 하고 있어. 돈을 놓고 손에서 막 갖고 놀 수 있는 그런 정도입니다.
그 다음에 인복미락이라 재희 인문이야. 인 사람을 만났는데 아름답고 즐거운이야. 그러니까 이 좋은 사람을 만나서 좋은 일과 즐거움, 기쁜 일, 즐거운 일이 다 있다. 그러니까 좋은 사람, 아름다운 사람을 만나, 좋은 사람 만나서 아주 즐거운 일만 이달 있고, 재힘 인문이야. 재물과 기쁜 일이 대문 바깥에서 다 대문으로 나를 맞이해서 들어온다. 내가 대문을 열고 맞이한다. 이렇게 보면 돼. 재물과 기쁜 일이. 자, 마지막으로 불선지가는 길변 위화 했어요. <clears throat> 불선지가, 착하지 않은 집안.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나쁜 집안, 나쁜 사람들, 나쁘게 사는 사람이나 나쁜 그런 집안 가족들, 그 집안 가분들은 길변 이 길한 일이, 이 좋은 길한 일이 와가지고 길이 아니고 이 좋은 길한 일이 흉이 돼버리는 거예요. 흉이. 위화야, 재앙이 들어진다. 그래서 이 길이 변해가지고 재앙이 벌어진다. 예. 아이고, 그러니까 이게 좋은 사람, 팔자에 이게 좋은 내가 운이라도 내가 나쁘게 살면 이 운을 어떻게 가져가지 못합니다. 하늘이 주질 않아요. 주더라도 오히려 재앙을 준다 이거죠. 자, 그 다음에 본월 운수 부고 태래 했어요. 본월 운수. 자, 이달의 운수를 볼 것 같으면 나쁜 일은 다 가고 좋은 일이 온다니까 부고 갔다. 아닌 것은 다 가고 큰 게 온다는 얘기는 나쁜 운이 가고 좋은 운이 왔다 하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돼지띠가 이제 그렇고, 기린천상이야. 제사형통. 기린천상. 이 기린이라는 것은 길한 사람이 하늘의 천상, 하늘의 상을 가진 그런 사람. 네. 그런 기린천상이 하늘에서 내려오는 신의 그런 그 하늘의 상을 가진 사람이 나를 도와주는 거지. 그리고 그렇지 않으면 내가 얼굴이 이제 그렇게 이제 변해지는 거야. 변해져서 제사형통. 모든 일이 다 순통하게 다 순리로 통한다. 모든 일이 다 순리로 통한다. 이렇게 나왔네요. 그 다음에 투기 투자는 소리소득이야. 작은 이익과 작은 이문, 작은 이익. 그러니까 작은 이로움과 작은 이익. 그러니까 작게 얻고 알맞게 이익이, 알맞게 내가 재산이 늘어난다. 알맞게 내가 투기 투자로 돈을 벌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그리고 재복 인문 의조선과 했어요. 이 재물과 복은 어디, 재물과 복이 집으로, 내 집으로, 대문으로, 현관으로 들어오는데, 그게 뭐냐면 마땅히 뭐예요? 선한 일을 쌓아서 그게 들어온다. 이게 내가 우리 집으로 착한 일이, 아니, 우리 집으로 재물과 복이 막 쏟아 들어올 때는 그것이 뭐냐면 우리 나라든지 우리 부모님, 할머니, 할아버지, 우리 조상님들이 선한 일을 쌓아서 그 선한 결과 과보로 인해서 우리 집에 들어오는 거야. 그래서 공기워수 학이여작이라는 말이 있죠. 공은 닦은 대로 가고 죄는 지은 대로 간다는 말이 있어요. 공은 닦은 대로 가니까 닦은 대로 복 받는 거고, 죄는 죄를 졌으니까 죄는 지은 대로 가니까는 벌을 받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면 그 재복이, 재물과 복이 우리 집 대문 현관문으로 들어오는데 그게 뭐냐면 마땅히 뭘 지었어? 선한 일을 지어서 그 결과로 인해서 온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이 좋은 이달의 운이 좋게 들어오는 사람은 그렇게 조상님의 공덕이다. 예? 그리고 내가 착한 일을 하거나 우리 부모나 우리의 선대들에서 다 착하고 좋은 일을 해서 그렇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여기 이제 운수 형통 백사여의 했잖아. 이 달의 운수가 형통해. 그래서 이 달의 운수가 형통한 것이, 이 달의 운수가 형통하고 백사, 100가지 일이 다 만사로 여의, 다 뜻먹고 마음먹은 대로 될 수 있다 하는 그런 얘기입니다. 자, 마지막에는 조심을 해야죠. 뭐해서? 소인암해 구밀복검했어요. 소인암해. 소인이 나를 갖다가 해를 끼치려고 탁 해. 소인이 나한테 접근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나 재산을 뺏든지 나의 우리 집을 망가뜨리든지 소인이 접근을 좀 하는데, 그 소인이 접근을 할 때 구밀복검, 입으로는 꿀같이 달콤한 얘기를 하면서 복검, 뱃속에 칼을 숨기고 나한테 접근을 하는 그거니까, 이 돼지띠는 이달에 사람 조심을 꼭 하셔야 돼. 사람의 말을 믿지 말고 사람을 꼭 세사에 세세히 세사히 그 사람을 상처하고, 특히 가까운 사람을 잘 살펴서 하세요. 그리고 집안에서도 가족들끼리도 조금 다툼이 일어날 수도 있으니까 그거 조심해야 되니까, 사람으로 인해서 이달은 사람으로 인해서 조심을 해야 되는 거니까, 사람이 바깥의 외부는 나를 해를 할 사람이지만 집안에서는 가족들과 잘못하면 다툼이 일어날 수 있는 그거기 때문에 하고 싶은 말이 있어도 이달은 잘 화합하는, 화목한 그런 가정을 이끌어갈 수 있도록 좀 신경을 쓰면 좋겠습니다. 자, 어떻게 잘들 이해들 되셨나요? 자, 2022년 임인년 6월입니다. 음력 5월 월간 운세. 개띠는 대길이요, 돼지띠는 길이었습니다. 아이고, 마무리 좋게 잘 끝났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고 다음 달 월간 운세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